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얼굴이 좀 꽤 째째합니다. 지난 주말에는 대구 복현동이라는 곳에 이 건물 시공 가는 어떤 적합성 또 임장 하나 다녀왔습니다. 가는 길은 참 그래도 아침이라 그런지 좀 맑고 차도 안 막혔는데 마치고 돌아오는 길이 한 3시간 걸릴 게 5시간이 넘게 걸릴 정도로 많은 차량이 서울로 들어왔습니다. 벌써 이제 이 단풍 시즌이다 보니까 이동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한국, 대한민국은 참으로 아름답고 좋은 나라입니다. 특히 좀 어느 정도 여유가 있는 분들한테는 좋은 곳 같습니다. 사계절이 다 있어서 아름답고 여유로운 모습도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는 코로나와 또 자영업자의 그 굉장한 불황으로 인해서 어려움도 있습니다. 우리가 자포자기하지 않고 끝까지 물고 움켜쥐고 노력한다면 결국 좋은 결과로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 전국에서 일하시는 우리 자영업자 소상공인 여러분들 힘내시고 이번 가을이 가면 또 내년 가을이 멋지게 온다라고 생각하시고 힘내시고 그리고 열심히 한번 땀을 흘려 보셨으면 합니다. 자, 오늘 또 여러분의 부동산 고민 속 시원하게 해드려야 되겠죠. 지금 전화 주시면 열심히 상담하시고 상담해드리고 속을 좀 시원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월요일 또 부동산계 최고의 전문가 차윤원 대표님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고민 상담 도움드리기에 앞서서 또 오늘 꼭꼭 박사 강의를 통해서 마인드 컨트롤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신다고 하는데요. 오프닝에서도 살짝 말씀드렸듯이 부동산 시장에 대한 흐름도 중요하고 뭐 어떠한 물건을 선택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개개인적인 마인드 컨트롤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대표님 자세한 내용 부탁드릴게요.
예, 오늘은 여러분에게 진짜 부자가 되는 마인드, 그리고 여러분의 자녀들을 부자를 만들 수 있는 그러한 준비를 좀 하는 차원에서 강의를 할까 합니다. 우리가 성공을 하는 사람, 성공한 사람, 행복한 사람, 이런 사람들은 다 마음 먹기에 달려있다고 합니다. 이 마음이라는 게 참 매우 무겁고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젊고 건강하고 뭔가 잘 되면 마음도 가볍고 일도 잘하고 뭔가 강해집니다. 그런데 나이를 먹어가고 몸이 아프고 어려운 일이 발생되면 마음이 먼저 약해지고 의욕도 떨어지고 삶의 보람, 의욕이 같이 꺾어지는 것들이 많습니다. 우리는 이 마음을 잘 다스려야 됩니다. 그래야 건강하고 행복하고 그리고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부동산 투자에 성공하려면 반드시 마음을 잘 가져야 되고 좋은 마인드를 가져야 한다. 그런 의미에서 강의를 다뤄볼까 합니다. 부동산 투자 성공, 마음 먹기에 달려있다. 마음 먹기에 달려 있습니다. 마음을 어떻게 먹어야 될지 마음 먹기에 달려있다. 이 마음이라는 걸 제가 한번 마음이 이게 저울로 재보면 몇 그램이나 될까요? 그래서 제가 한번 저울로 재봤습니다. 저울 위에 마음을 올려놓고 재보려니까 그램수가 나오질 않아요. 0g이죠. 이 1g도 안 되는 이런 마음 하나 때문에 우리가 50년, 100년 살아가면서 죽고 살기 하고 부자 되려고 하고 한 것 같습니다. 이 마음 아무것도 없는데 어차피 태어나서 이 세상을 이렇게 마감하게 되는데 이 마음 하나 때문에 싸우고 불행하고 행복하고 성공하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왕 잘 마감할 바에는 마음을 잘 먹자. 이 마음은 우리 마음속에 개수도 논할 수도 없습니다. 마음 몇 개입니까? 여러분 한 사람의 마음은 하나 한 개입니다. 무게는 없습니다. 하지만 마음을 나누면 수만 가지로 또 나눌 수 있는 게 또 마음입니다. 마음. 불행이 있으면 행복이 있고 아픔이 있으면 또 낫는 좋음이 있습니다. 명예가 있으면 불명예가 있고 이 마음이 어떻게 느끼느냐에 따라서 이 수만 가지로 나누어지죠. 그런데 하나가 있습니다. 긍정적이고 좋음을 생각하고 바람직하게 생각한다면 마음은 행복하고 그리고 자기가 원하는 방향에서 있기 때문에 늘 아프지도 않고 면역력도 좋아지고 잘 살게 되죠. 그래서 저는 이 마음을 우리가 보통 단어적으로 표현하자면 행복한 마음, 성공한 사람의 마음, 부자의 마음, 우정, 사랑, 명예, 이게 다 마음에서 비롯되는 것 같습니다. 어떤 사람은 산에 초에 묻혀 살면서도 행복하고 다 이루었다라고 하고, 어떤 사람은 강남에 살면서 그렇게 부자인데도 마음을 이루지 못해 늘 방황하고 힘들어합니다. 이 마음은 인생의 모든 일의 시작도 마음이고 열심히 노력한 결과물도 마음으로 느낍니다. 그래서 마음을 좋게 가지자. 그리고 마음은 생각이고 모든 걸 내 몸을 움직이는 하나의 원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마음을 나누어서 쪼개서 잘 쓰는 방법을 생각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이 드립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마음을 먹었는데 직장이라는 마음 그리고 돈을 벌겠다는 마음 두 개를 나누었을 때 직장 다니는 사람이 직장만 열심히 다녀서 성공한다고 마음 먹으면 직장만 합니다. 그런데 자산 증식이라든가 그리고 뭐 부동산 투자라든가 이런 쪽에 마음을 두지 않으면 어느 순간에는 후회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 더 진짜 저의 마음속 진지하게 말씀드린다면 직장 생활과 자기 전문 영역에서 자영업만 열심히 한 사람들, 저처럼 나이 50대 중반 되면 후회합니다. 화폐만 모아가지고 저축만 해가지고는 이 자기가 생각했던 꿈을 이루지 못하거든요. 직장에서는 성공하고 진급하고 이사가 되고 또 대표가 될지라도 이 부분이 자기가 자산 불리는 부분이 마음도 없어서 이루어지지 않았다라면 결국은 후회하고 나는 왜 이렇게 살아왔을까라고 방점을 찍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부자가 되시려고 하고 성공을 하시는 분들은 마음이라는 건 시간으로 동시간에 동시에 수십 개로 나눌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부지런한 생각을 하고 조금 남들보다 한 발 앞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자기 직장에서 진급도 빨리 하고 직장에서도 성공도 명예도 얻으면서 부자 됐다는 소리도 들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 사회가 헌법적으로 헌법을 바꾸지 않는 이상은 자본주의라는 시장이기 때문에 자본주의에서는 자본, 캐피탈, 자산이, 돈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같이 동시에 생각하면서 동시에 이뤄나가는 그런 마음이 필요하다. 여러분들 다 성공하시고 이 나이 60, 70 되신 분들이야 뭐 다 나는 끝났다 생각하시지만 60, 70 되신 분들도 앞으로 30년 더 살아야 되기 때문에 마음을 먹기 다시 바랍니다. 마음을 잘 먹기 바랍니다. 나이가 좀 드셨다고 이제 은퇴했다고 60 드셔가지고 나는 다 살았어, 이제 뭐 살 게 뭐 할 게 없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보다 난 이제 60이야, 이제 나는 사회를 갓 졸업한 초년생이야, 나도 한번 이 나머지 30년 더 살아야 되는데 1년 더 배워서 2년 더 배워서 나도 무언가를 해볼 거야, 이런 마음을 먹는 사람은요 정말 더 건강해지고 더 많이 이거 마음 먹으면 잘못하면 뒷방지기 돼가지고 할머니 할아버지 됩니다. 세상은 나이 드신 분도 그렇고 또 젊은 친구들 이제 20대 30대 혈기양성해가지고 나는 뭐든지 할 수 있고 뭐든지 돈 벌 수 있다고 하시는 분들, 뭐 부모가 부동산 좀 투자 좀 한번 어떻겠니, 자산 좀 들리면 어떻겠니, 엄마는 그런 건 하시, 엄마나 잘 되라고 이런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지 마세요. 그런 걸 잘 설득해가지고 자산 갖고 있으면 네가 하더라, 딸아, 네가 능력이 있는데 너의 능력을 잘해서 네가 하고, 그나마 시간 나면 1년에 월차 2번만 써서라도 자산이라는 세계에 좀 관심 가져보면 어떻겠니? 너는 신용도 좋고 모은 돈도 있으니까 좀 가격이 오를 만한 지역이 있다고 하니 거기에 작은 돈이라도 한번 투자해보면 어떻겠니? 그리고 청약 남들 다 한다고 하니까 청약 점수 한번 아무래도 만들어가지고 너도 당첨하면 안 되겠니? 그냥 되는 게 아니라 이것도 전략이 있대더라. 점수는 어떻게 만들어야 되고 어느 지역을 공략을 해야 되고 이렇게 관심을 갖다 보니 정말 됐어. 그랬더니 자신 자녀가 열심히 일하다가 그냥 우연히 청약 한번 넣었더니 점수가 돼서 당첨이 돼서 그냥 2, 3억이라도 벌어요. 그러면은 이 자녀분들이 연봉 7, 8천이면 1년 내에 모아가지고 안 쓰고 해도 3, 4천 모으는 거 10년 모아서 3억 만들 거 그거 당첨 하나 되고 빌라라도 잘 하나 사가지고 재개발 잘 돼서 3억짜리가 6억 되고 그러면 그 사람은 행복을 더 느끼잖아요. 그리고 10년 모아가지고 3천만 10년 모아가지고 3억이 됐더니 집값은 폭등하고 또 물가는 또 폭등하고 그리고 또 화폐 가치는 뚝 떨어져. 그럼 3억이 1억 가치도 안 되는 생활. 20년 갔더니 또 1억이 3억이 1억 가치가 안 되는 그런 세상이 되는 그런 험한 세상을 느끼지 않으려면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자산 증식에 대한 관심, 시장에 대한 관심, 화폐 가치의 변화에 대한 관심. 남들은 어떻게 부자가 돼가고 있고 남들은 돈을 벌어서 어떻게 자산 분리를 하고 있는지에 대한 관심을 갖게 해야 합니다. 혹시 지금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 자신도 열심히만 살아오고 남편이 고지식하니까 남편 말만 듣고 나는 또 능력이 있으니까 내가 자영업을 하니까 내가 약국을 경영하니까 내가 돈 벌면 돼. 나만 믿으시고 지금 돌아와서 20년 지났더니 그때 기회가 많았는데 그런 회한하신 분들 있지 않으십니까? 여러분들 관심을 가지셔야 됩니다. 관심은 지금부터입니다. 지금부터 30년입니다. 지금부터 20년입니다. 지금부터 10년입니다. 관심이라는 세계는 들어오면 나쁜 게 아니고 바람직한 것이라면 관심을 가지셔야 됩니다. 나쁜 세계에 관심 갖는 건 더 나쁘게 되겠죠. 그러나 바람직한 세계에 관심을 갖는 건 더 좋은 쪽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인간의 능력은 무한하고 인간의 잠재적인 그러한 능력은 무한하기 때문에 좋은 쪽으로 마음을 먹고 관심을 갖기 시작하면 그만큼 처음에는 더디고 힘들겠지만 시간이 가면 나도 모르게 전문가가 되고 그만큼 성장되는 겁니다. 그래서 마음을 먹으면 각오하게 되고 준비하게 됩니다. 그리고 무언가가 각오가 돼 있고 목표가 생기면 노력하게 되고 그 다음에 노력하게 되면 결과가 나옵니다. 결국은 시작은 마음으로 했으나 결과는 마음으로 받지요. 보람되고 성관되고 성공을 맛보고 행복을 느끼게 됩니다. 다 여러분 혹시 방송을 보시는 분 중에 젊은 친구들 결혼 안 해가지고 27세, 28세 막 집값 오른다고 그냥 자포자기 하는 것보다 내가 어느 집을 만들기 위해서, 그리고 내가 돈을 모아서 얼마씩 모아서 어떻게 하겠다. 그리고 어떤 부동산에 나에게 적합하다. 이렇게 만들고, 또 배우자 만드실 분들 뭐 사랑을 해봐야 결혼하죠. 그래서 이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예 관심도 없고 일만 하고, 그다음에 난 사랑에 대해 관심이 없으면 사랑이 왔어도 이룰 수가 없어요. 모든 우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우정의 친구, 우정 많이 했지만 이웃사촌보다도 못하죠. 아무리 친했던 고등학교, 중학교 친구도 내가 마음을 갖지 않으면 일이 바쁘고 하다 보면 어린 시절에 그 좋았던 정말 친했던 우정의 친구도 내가 일상에 쫓기고 뭐 하다 보면 마음을 두지 않으면 서로 잊혀지는 거죠. 그리고 늙어서 만납니다. 저처럼. 그리고 얼굴도 잘 모르고 그냥 옛날에 그 어렸던 추억 하나 갖고 살고 가죠. 모든 게 마음을 먹으면서 각오하면 좋은 친구, 좋은 사랑, 좋은 집, 좋은 어떤 자산 불리기 이런 것도 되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부동산 강의잖아요. 어떻게 부자가 돼야 되느냐. 자산 증식에 대한 마음을 가져라. 마음, 자산 증식의 마음. 이 자산 증식의 세계도 세월에 따라 저축, 주식, 부동산 등 다양하고, 저축에 따라서 상품 틀리고 주식에 따라서 상품 틀리고 부동산도 따라서 상품이 다 달라지기 때문에 관심을 가지면 이것들에 대한 분류를 알게 되죠. 그리고 여러분 혼자 힘이 힘들 때는 스승을 잘 만나라. 스승, 멘토를 잘 만나라. 정말 1등 옆에 2등 난다고 혼자 하려고 하면은요, 할 것도 못하고 놓치게 되고 주점주점 망설이다가 끝나게 됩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결심해 줄 수 있는 멘토들과 같이 하고 좋은 친구, 이 마음을 먹으면 그 세계로 가게 되면 그 사람들도 속에서 성공한 사람들을 만나게 되죠. 인연을 만나게 되고 또 인맥을 만들게 되죠. 좋은 인연과 인맥도 만들어라. 그래서 이 참 마음을 먹으면 다양하게 현상이 일어나죠. 우리가 다리가 있어요. 아무데나 가지 않습니다. 내가 마음 먹은 대로 가는 거고, 내 손가락이 움직여서 뉴스 하나를 보더라도 그냥 보지 않습니다. 마음을 먹으면 집중적으로 보고 처음에는 어렵지만 즐겁게 봅니다. 결과가 나면 더 재밌죠? 그럼 더 부자가 됩니다. 그래서 자산 증식은 어릴 때부터 그리고 나이를 드시더라도 가지셔라. 그래서 자산 증식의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부동산에도 마음을 가져라고 했는데, 마음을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 시작은 관심이다. 우리가 이렇게 봅니다. 어떤 사람이 결혼을 했어요. 그리고 아니면 직장에 갔어요. 돈을 열심히 자기 일에서 영향해가지고 돈 많이 벌어서 또박또박 저축을 했어요. 저축을 해가지고 20년 동안 모았더니 한 1년에 2천만 원씩 20년 동안 4억을 모았어요. 저축 이자까지 6억이 됐어요. 아, 굉장히 많은 돈이죠. 앞으로 과연 20년 후에 지금의 이 6억이라는 돈이 얼마나 가치가 있을까요? 그 부모님들이 물어보세요. 과거에 100만 원이 지금은 1억 가치가 있는 거고요.
과거에 1억이 지금은 1,000만 원의 가치가 있는 겁니다. 그건 세월에 따라 틀리겠죠. 그런데 후자 쪽이죠. 과거에 1억이 내가 열심히 저축해서 1억이 그렇게 큰 돈이 지금 보면 3천만 원의 가치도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 화폐 가치는 하락하기 마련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는 이 자산 증식에 가진 사람, 특히 부동산 쪽도 무조건 오르는 건 아니잖아요. 오를 지역을 선택하는 것도 관심에서 그 다음에 마음에서 하다 보면 노력하고 공부하다 보면 알게 되죠. 그래서 같은 돈을 모은 친구가 있어요. 5년 후에 10년 후에 모았더니 저축만 해가지고 통장에 와 열심히 모았구나 10억이라고 내가 갖고 있다고 할게요. 평생 둘이서 부부가 맞벌이 모았는데 그런데 어떤 친구는 외벌이를 하고 있는데 남편이 벌어다 주고 자기 학교 키우고 그랬는데 조금 조금 모아가지고 남편의 신용도 활용하고 본인이 또 알바도 하고 이자 갖고 했더니 처음에는 돈 쓰는 거 많았지만 대충 저축하는 것보다 저축도 활용하고 처음에 저축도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5년 지나서 집 하나 사고 아파트 하나 사고 그래서 3, 4억 올라가지고 또 다시 돈 보탠 거 또 5년 동안 모은 걸 가지고 또 더 좋은 지역 또 가고 그랬더니 어떤 친구는 30억짜리 또는 20억짜리 지금 서울에 대부분 있는 지역들이 평 30평 109제곱미터 보통 15억 정도 하죠. 15억에 저축한 것도 따로해 퇴직금에 뭐 이렇게 해서 또 자녀분들 관심 갖고 부동산 하는 사람들은 또 자녀분들한테 한 중고등학교 때 뭐 좋은 지역 선택을 해서 아니면 대학교 때 이렇게 또 현금 증여해서 하나씩 사두게 되죠. 그렇게 되면서 아들들도 자녀들도 집이 한 채, 집안이 4명인데 집안이 4명이죠. 부부 2명, 자녀 둘, 4명인데 부부 하나, 자녀 하나, 자녀도 하나. 그래서 총 3채를 갖고 있어서 직장 다니니까 세대 분리. 그래서 각각 1세대 1주택 그래서 집 마련해주고 이렇게 이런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거 여러분 주변에 보면 많이 있어요. 그런데 내가 마음 관심도 없던 사람들은 이것조차 보지 못하고 이제 나이 먹어서 부동산 가격이 오른다 뭐 한다 뉴스 한번 보고 뭐 나 보고 싶지도 않았는데 봤더니 너무 올라 있어. 나는 아무것도 없어. 내 얼굴만 새파라지죠. 그런데 이걸 지금 혹시 새파라지신 분들 아니면 지금 현재 젊으셔서 관심 없던 분들 지금부터 관심을 가지시면 또 다른 5년 후, 10년 후에 내 얼굴은 새파라지지 않고 홍빛으로 아주 즐거운 얼굴로 바뀐다는 거죠. 여기 우리 뭐 지금 현재 제가 이렇게 이 말씀드린 게 되게 관념적이고 그런 것 같지만 사실은 이 말씀드리는 것들은 현재 실전이다. 실전이라는 것은 현재 발생이 되고 있다. 늘 여러분 주변 발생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여러분 자녀 모두가 잘 되려면 저는 마음에 시작하니 마음을 가져라. 부동산 성공하겠다는 마음 가지시고 너무 서둘지 말고 지금부터라도 차분히 1년 후, 5년 후, 10년 후를 생각하면서 관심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10년은 눈 감았다가 잠깐 뜨는 사이에 10년이 가버리죠. 그래서 눈 깜짝할 사이에 가는 10년 대비하시고 20년도 대비하시기 바랍니다.